응?
안녕하세요.
어. <laughs>
<laughs> 네, 지금 당을 잠깐 채우고 계신 누구세요?
김불끈 역할을 맡은 김현회라고 합니다.
아, 네, 김현회 배우. 아, 김불꾼은 어떤 역할이죠?
김불끈은 송사라라는 자기 애인을 굉장히 사랑하고 운동을 사랑하고 건강에 아주 진심인 보디빌더인데 이 작품에서는 제가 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그렇게 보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음, 네, 네, 음, 네. 어, 지금 혹시 악당인가요?
아니요?
어, 악당인 것 같은데?
극장 와서 확인해 보시면 이 김불끈이라는 사내가 악당인지 아닌지 잘 아실 수 있습니다.
어, 어. 어, 옆에 이 친구는 누구죠?
아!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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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아닙니다.
아, 안 돼요? 극장 가서 확인해야 되나요?
극장에서 확인하셔야 돼요.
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음, 많이 많이 오세요.
안녕.
많이 찾아와 주세요.
알겠습니다. <laughs>